기름 많이
여기.
줄줄 흘러요. 기름 많이 네.
뜨거워. 이제 뜨거워.
안 뜨거워요.
어?
지금 뜨겁잖아요.
아, 좀 있으면 뜨거워.
네.
기름 흘러.
기름은 많이 흘러요.
기름 많이.
네. 엄청 흘러요.
여기.
네.
여기.
네.
기름을 많이.
네, 기름 많이 흘러요.
쑥 들어가.
네, 쏙 들어요. 네.
쑥 들어가.
네.
어? 뜨거워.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워요.
응.
많이 뜨거워요.
아랫배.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요.
신장 방광.
네, 많이 뜨거워요.
아랫배. 자, 항문도.
네, 방어도. 네.
요도도 오줌 누는 자궁 돌아서.
네, 뜨거워요. 네. 뜨거.
대장, 소장, 위장.
네. 네.
뜨거.
뜨거. 뜨거워요.
비장 뜨고.
많이 뜨거워요.
쭉 간쪽, 오른쪽.
네. 네, 간쪽 뜨거워요.
오른쪽으로. 가슴 있지.
네.
왼쪽 가슴 위에.
찡찡해요.
양쪽 폐로.
뜨거워요.
가슴 다 뜨거.
예, 예, 많이 뜨거워요. 뜨거워.
자, 얼굴까지 가는 거 봐.
뜨거워요. 네. 뜨거, 뜨거.
머릿속까지 가는 거 봐.
네, 머릿속까지 올라와요. 오, 뜨거.
자, 배속까지 가보자.
뜨거. 뜨거, 뜨거, 뜨거. 네, 뱃속까지 올라왔어요.
배속까지 가보자.
네, 네, 뜨거.
배속, 골수까지 가보자.
예, 네, 네. 뜨거워요. 뜨거워요.
오장육부, 뇌수 골수가 다 뜨거운 거 보자.
네, 네.
다 뜨거워.
다 뜨거워요. 뜨거워요.
퍼지는 거 보자.
퍼져요. 뜨거, 뜨거, 뜨거. 시원해.
아, 또 진짜 뜨거워.
조금 뜨거워요.
기름 흘러.
기름은 많이 흘러요. 줄줄 흘러요.
많이 흘리고 줄줄 흘리는데 기름 많이, 기름.
네, 거기 뜨거워요.
기름 많이.
거기 뜨거워요.
여기.
많이 뜨거워요.
여기 쑥 들어.
네, 쑥 들어와요.
기름.
네.
예.
뜨거.
응.
뜨거워요. 뜨거워요.
응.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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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봐라.
많이 뜨거워요. 뜨거워요.
아랫배,
뜨거, 아랫배도 뜨거워요.
윗배, 가슴, 오장육부 다, 얼굴,
네, 옷배도 뜨거워요. 네, 가슴도 뜨거워요. 뜨거워요. 네, 뜨거, 뜨거, 네, 얼굴 올라왔어요. 뜨거워.
뇌속,
네, 뼛속도 뜨거워요. 뜨거워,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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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뇌속까지 다 뜨거워.
많이 뜨거워요.
펄펄 끓는 거 봐라.
거기 펄펄 끓어요. 오, 뜨거, 뜨거, 오, 뜨거.
펄펄 끓는 게 퍼지는 거 봐.
네, 쫙 퍼져요.
어디로 퍼져?
오, 시원해. 온 전신 흘러요.
온 밖으로, 온 밖으로 퍼져.
시원해요. 네, 엄청 시원해.
퍼지냐?
네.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야, 뜨거.
이제 뜨거워요.
이제 뜨거.
네.
기름은.
기름은 줄줄 흘러요.
뜨거운 기름 흘러.
네, 뜨거운 기름 흘러요. 거기 뜨거워요.
육신으로 부어지는 거 봐라.
네, 부어져요. 네.
예.
뜨거, 네, 쑥 들어요.
예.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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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요.
응.
많이 뜨거, 뜨거워요.
온 육신 다 뜨거.
전신이 뜨거워요. 네.
뇌수, 머릿속 뇌수, 배속 골수 다 끓어.
네, 네, 쑥, 네, 네. 네, 골수까지 뜨거워요. 네, 팔팔 끓어요. 오, 뜨거. 뜨거, 뜨거, 뜨거. 팔팔 끓어요. 오, 뜨거워요. 오, 뜨거워요.
진짜?
네, 진짜 뜨거워요. 오, 뜨거, 뜨거.
퍼지는 거 봐.
쫙 퍼져요. 아우, 시원해요.
몸 밖으로.
네, 몸 밖으로.
몸 밖으로 퍼져나가는 거 봐.
네, 퍼져나와요.
품어나와.
네, 뜨거.
멀리 멀리 퍼져나가는 거 봐.
오, 뜨거워요. 네.
몸 밖으로 기운이 멀리 퍼지는 거 봐.
네, 네, 다 퍼져요.
하늘로, 하늘로 퍼지는 거 봐.
네, 어우, 뜨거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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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속으로 다 퍼져요.
퍼져.
뜨거워요.
육신 속으로 퍼져.
시원해. 네.
좀 많이.
네, 많이 뜨거워요.
이거 봐, 이제. 다 끌어.
뜨거워요. 네, 네, 끓어요. 기름은 줄줄 흘러요.
기운 줄줄 흘러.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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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거 뜨거워요. 쑥 들어와요. 네, 네, 쑥 들어와요.
쑥 들어가. 그렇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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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하초, 아랫배, 중초 윗배, 상초 가슴,
네, 네, 아랫배로, 예, 오른배로, 예, 예, 이제, 뜨거워요, 뜨거워요, 불 끓어요.
목구멍, 다 끌어야지.
예, 네, 다 끓어요. 뜨거워요.
뇌수, 머릿속,
네, 네, 머릿속도 불불 끓어요.
배속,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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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속까지.
봐라.
네, 네, 아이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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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온몸 밖으로 퍼지는 거 봐.
오, 다 퍼져요.
응?
오, 뜨거워, 뜨거, 뜨거.
펄펄 끓는 기운이
네, 펄펄 끓어요.
밖으로 퍼져, 하늘로 퍼지는 거 봐.
예, 퍼져요.
하늘로 퍼져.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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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퍼져요, 퍼져요, 많이 퍼져요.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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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퍼져요. 머리 끝까지 올라와서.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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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뜨거, 오, 뜨거. 오, 시원해.
잡아요.
네, 많이 뜨거워요.
끌어.
네, 끓어요.
다 끌어. 이제 물어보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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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끓어요, 끓어요, 끓어요.
이제 어때? 끌어.
네, 기름 줄줄 흘러요.
기름 봐.
많이 흘러요.
감로가, 응?
많이 흘러요. 퍽퍽 부어요. 오, 거기 뜨거워요.
위에 뜨거운 기름이 쑥 들어가.
오, 쑥 들어요. 네, 네, 네. 예.
뜨거운 감로가,
네, 감로가.
어, 어,
네, 쑥 들어요. 뜨거.
응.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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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신이 뜨거워서 펄펄 끓어요.
아랫배 하초, 윗배 상중초, 가슴 상초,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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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가슴 펄펄 끓어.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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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내 속, 배속, 다 끓어.
내 속까지 끓어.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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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뱃속도 끓어요. 오, 뜨거, 뜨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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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몸이 끓어요.
온몸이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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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끓어. 오, 뜨거.
퍼져나오는 거 봐.
퍼져나와요.
세포가
세포가요. 예.
바깥으로 몸 밖으로 끝없이 퍼져나오는 거 봐.
예. 예, 퍼져나와요.
끝없이 하늘로 퍼져나가.
또, 네, 네. 하늘로, 네, 퍼져나가요.
보이는가 이제 아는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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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거 봐, 이거.
뜨거요.
그렇다.
펄펄 끓어요. 네.
기름 봐라.
기름 펄펄 많이 흘러요. 오, 뜨거.
줄줄 흘러.
오, 뜨거. 네, 뜨거면서 막 줄줄 흘러요.
뜨거우면서 막 줄줄 흘러.
네, 네.
몸속으로 들어가는 거 봐.
몸속으로 들어와요. 오, 쑥 들어와요.
응.
오, 뜨거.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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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랫배.
아랫배, 윗배, 가슴, 목, 얼굴, 배속, 배속까지 쫙 퍼지는 거 봐.
네, 펄펄 끓어요. 옷배도. 오, 가슴까지 올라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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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도 뜨거워요. 예, 뱃속까지. 네, 네. 쫙 퍼져요.
세포가 빛으로 변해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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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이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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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나고 펄펄 끓어요.
우주로 퍼지는 거 봐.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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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우유.
아, 시원해.
봐봐.
예.
여기.
네, 펄펄 끓어요.
보지 기름.
기름은 줄줄 흘러요. 뜨거우면서 막 흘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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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끓으면서 펄펄 쑥 들어와요.
펄펄 끓으면서 기름 흘러. 펄펄 끓는 기름 흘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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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네, 들어와요.
펄펄 기름 흘러서 몸속으로 들어가.
펄펄 끓어.
응.
뜨거, 뜨거, 펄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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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끓어. 뜨거, 뜨거, 가슴도 펄펄, 뱃속까지 펄펄 끓어요.
말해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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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온 세포가
네, 안세포가 펄펄 끓어.
바깥으로 하늘로 퍼져나오는 거 봐.
네, 네, 안
퍼지는 거 봐.
퍼져나와. 저 퍼져.
어?
시원해.
봐봐.
네, 펄펄 끓어.
봐봐, 이게.
펄펄 끓어요.
야, 기름.
네, 기름 펄펄, 뜨거. 기름이 뜨거, 뜨거, 뜨거면서 펄펄 끓어요.
응.
기름 많이 흘러요.
뜨거우면 펄펄 끓어.
네, 거기도.
많이 두르고.
네, 많이 흘러요. 뜨거, 저, 펄펄.
자자자. 몸속으로
엄청 뜨거요. 펄펄 끓어요.
손이 펄펄 끓어.
네, 펄펄 끓어요, 손이.
손만 대도 기름 들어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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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름 많이 들어요.
펄펄 끓는 기름이 온몸으로.
네, 뜨거, 온몸으로, 진짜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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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끓어요. 온몸이 펄펄 끓어요. 뭐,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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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자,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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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속까지 펄펄 끓어요.
말해라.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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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펄펄 끓어요.
가.
네, 펄펄 끓어요. 뜨거, 내 속까지 펄펄 끓어요.
이거.
여기.
예, 거기 쑥 들어요.
기름.
기름 많이 흘러요.
쑥 들어가.
네, 쑥 들어요.
손이.
손이 뜨거워요.
눈으로 나와.
뜨거워요. 네.
눈으로 보자, 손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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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손가락이 눈으로 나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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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요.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펄펄 끓어. 오, 뜨거, 오.
내 속이.
오, 내 속이 펄펄 끓어요.
녹는 거 봐.
온몸으로 다.
녹아내리는 거 봐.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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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펄펄 끓어요.
머릿속에 뭐 녹아내리는 거 봐.
네, 어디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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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요.
녹아내리. 뭐 줄줄 흘러. 어?
줄줄 흘러요.
뇌수가.
오, 뜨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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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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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뇌수가.
뇌수가 줄줄 흐르는 거야, 뇌수가. 세 사람 되지. 이거 깨끗해지.
오,
여기 보지?
예, 거기 쑥 들어요.
여기.
이제, 네, 펄펄 끓어요.
벌벌 끓어.
네.
손만 대도.
네, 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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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펄 끓어요. 오, 네, 뜨거, 펄펄 끓어요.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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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오, 펄펄 끓어요. 네, 수가 펄펄 끓어요.
자, 알았어.
오,
어.
펄펄 끓어요.
여기.
네, 거기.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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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요. 펄펄 끓어요.
자.
오, 펄펄 끓어요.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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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쏟아지는 거 봐.
오.
봐라. 가슴에서 막 쏟아지지?
가슴도 펄펄 끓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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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쏟아져.
지탱대 쏟아지고.
네. 오, 오, 뜨거, 오, 뜨거, 오, 뜨거, 뜨거, 펄펄 흘러요, 가슴에서도.
가슴에서 뭐 돌지?
오, 네, 네, 네.
피가 도는 게 느끼죠?
네, 네. 오, 뜨거.
뒤에서 뱃속에 골수가 도는 게 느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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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뱃속에 흐르는 거 봐.
네, 네, 뱃속으로 흘러요.
느끼죠?
네. 오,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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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물이 흘러. 느끼죠?
흘러요. 네, 퍼져요. 어휴, 아, 뜨거워.
뭐 이게 뜨거워?
그거 많이 뜨거워요.
기름.
기름 많이 흘러요.
아, 쑥 부어져?
네. 쑥 부어져요. 네.
여기 봐.
네. 쑥 들어요.
펄펄 끓어.
오, 뜨거, 뜨거, 뜨거.
몸이 있어 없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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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몸이 있어 없어?
아유, 아유, 손이 없어요.
몸이 있어 없어? 육신이.
아이고, 어, 뜨거, 뜨거, 뜨거.
어? 육신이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네. 있어, 있어, 육신이. 오, 뜨거, 뜨거, 뜨거. 어머, 선생님.
좀 물었네.
예.
아니.
펄펄 끓어요, 그게.
여기 펄펄 끓어.
네.
봐, 봐.
나와라.
펄펄 끓어요. 역시 펄펄 끓어.
세포가 밖으로, 몸 밖으로 세포가 나가는가 봐.
네? 네, 밖으로 나와요. 밖으로 나오고 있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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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네, 네.
세포가 다 바깥으로 나와서 몸이 안 보여야 돼.
예, 네, 네.
육신통에 육신통을 해야 되는데 육신통을 못 해가지고. 기대지.
몸이 없어졌어요.
예?
몸이 없어졌어요. 몸이 없어지고 없어요. 어두워요, 어두워요, 몸이 없어, 사라졌어요.
몸 봐라. 몸이 다 사라졌는가 봐. 세포가.
없어요.
예?
네, 사라지고 없어요.
아, 아파. 아, 씨. 아니네.
눈물이 지금지금 나와요.
응?
눈물이 지금지금 나와요. 아휴.
눈물 지금 나와야지 그러면.
네.
깨달은 게 있어야지. 그죠?
네.
원래 눈물 나올 성격이요.
부어요. 네, 네. 부어요.
감옥을 해서 눈물 나와야 해, 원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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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쫙 퍼져요.
자기도 모르게. 응?
네.
그죠?
네, 쫙 퍼져.
눈물이 옛날에 나은이 안 봤어.
네, 네, 네.
응? 안 봤는가 봐. 이럴 때마다 나은이가 한 시간씩 보는 거 안 봤어.
네. 네.
지도 모르게. 안 봤는가 보다, 나은이 온 거이. 기름 흘러.
네, 기름 많이 흘러요.
천지 가망을 하며 우리 눈물 나와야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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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퍼져요.
응?
온 전신을 다 퍼지고 있어.
그죠?
네, 다 퍼져요, 다 퍼져요, 다 퍼져요. 온 전신이 다 퍼져요.
불과 기름 흐른 거.
많이 흘러요.
끌어 다.
펄펄 타요.
육신을 보여줘.
쑥 네, 육신 퍼져요.
보자.
몸에 쫙 퍼져요. 온데를 딱 퍼져요. 다 퍼져요, 다 퍼져요, 다 퍼져요. 온 전신이 다 퍼지고 있어요.
아, 세포가 하늘로,
없어요. 올라가는 올라가고 다 퍼지고 없어요.
세포가 다 퍼지고 없어.
네, 다 퍼지고 없어요.
어른자. 어, 이게.
거기를 뜨거워.
알. 다 퍼져.
전신 다 퍼져. 발끝까지 퍼져.
응?
전신 다 퍼져, 다 퍼져, 다 퍼져, 다 퍼져.
펄펄 끓어.
펄펄 끓어요.
다 녹고 없어.
다 꼭 없어요.
세포는 다 날아가고 없고.
네, 나가버렸어요. 네, 그래서 기름 많이 흘러요.
이런 봐. 이게.
쑥 들어요. 네, 다 타요, 다 타요. 온 전신을 다 타고 있어요. 쫙 퍼지고 있어요. 온 전신 다 타버리고 없어요.
보자. 보자, 기름.
거기서 많이 흘러요. 쑥 들어요.
계속 그지?
다 없어요.
해보자.
네, 쑥 들어요.
예. 보자.
보자. 여기 보자.
기름 많이 흘러요.
여기.
예. 아프지,
응?
다 퍼지고 없어.
여기 봐, 기름.
그게 많이 흘러요. 쑥 들어요.
보죠?
보여줘요.
펄펄 끓어.
펄펄 끓어요. 전신이 다 퍼지고,
여기 봐, 여기. 기름.
그게요.
응?
보여줘요. 퍼지고 없어.
앉아.
그게 쑥 들어요.
여기.
막 대답하지.
여기 봐라.
네, 쑥 들어요.
여기. 여기 봐, 여기.
거기서 쑥 들어요.
여기.
다 뜨거워, 다 쑥 들어요, 쑥 들어요. 다 퍼지고 없어.
보자.
네.
여기, 여기.
그것도 쑥 들어요.
여기.
다 기름 많이 보여. 네.
보자, 여기.
네, 쑥 들어요. 기름. 어이구,
여기 봐.
네.
여기.
그 쑥 들어요. 저 보자.
보자.
네.
여기 봐.
네, 거기 쑥 들어요.
응?
퍼지, 쑥 들어요. 온전히 퍼지, 퍼지, 펄펄 끓여, 펄펄 끓여, 펄펄 끓여.
펄펄 끓어요. 따라오고 껐니?
네, 다 퍼지고 없어요.
여기 보자.
예, 거기.
응?
다 따고, 온전히는 다 퍼지고 없어요.
보자, 여기. 여기.
그 쑥 들어요. 기름 많이 보여.
응? 이거.
쑥 들어요.
이거. 이거 보자.
네.
응?
기술 불러보세요. 네, 거기서,
여기. 여기 봐.
거기서 펄펄 끓어.
뭐라?
거기도 불불 흘러. 저, 다 없어요. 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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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요. 뜨거, 없어요. 뜨거, 없어요. 뜨거, 없어요. 뜨거 없어요.
샤! 하나자.
나 타버렸어요. 저거.
하나자.
네.
다 타고 없었네.
무저버렸네, 타고 없어요.
됐다.
미안합니다.